현재 시각 오후 여덟 시 오십구 분으로 케인 왕국에서 잘 팔린당의 조이든과 안 팔린당의 코럼프의 케인티비 빵댕이 패드 판매에 대한 선거가 앞으로 삼십 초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투표자들은 케인 왕국의 일부 국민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투표가 이루어집니다. 현재 케인티비 왕국의 생방송을 직접 전해드립니다.
십, 구, 팔, 칠, 사, 삼, 이, 일, 땡땡땡!
현재 오후 아홉 시로 케인 왕국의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뭐야, 이거. 얼씨구. 자, 잠깐만요. 자, 자, 아직은 delay입니다. 자, 아직은, 아, delay가 있기 때문에, 어. 자, 이제 아직은 delay가 있기 때문에 과반수가 확보되느냐 안 되느냐, 제가 새로 고침을, 예, 한번 이제 누르기 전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의 동시다발적 투표로 인해 투표 확인이 어려운 상태인데요.
한번 지금 눌러볼게요. 아직은 delay가 있어요.
현재 케인 왕국 정부에서 투표수를 정리하는 중입니다.
자, 새로 고침을, 자, 아니 이거, 자, 목표 과반수가, <laughs> 자, 과반수가 넘어갔습니다.
투표 결과가 막 발표되었습니다. 현재 투표자 이백오십 명이 모두 잘 팔린당의 조이든을 투표하여 조이든의 압승입니다.
자, 우야! 우와! 우와! 우와!
득표율은 백 대 영으로 역사상 선거 중 최고의 득표율을 자랑합니다.
품절! <laughs> 지금 이 분도 안 돼서 품절했어요, 지금? 어? <laughs> 야, 지금, 딴따란, 자, 이천이십, 자, <laughs> 자, 지금 조절.
곧이어 바로 잘 팔린당의 조이든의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자, 에. 자, 먼저 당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에, 에, 일단 먼저 케인티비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에, 저희 우리 잘팔린당은 에, 여러분들의 에, 시청자분들의 에, 선택을 에, 믿고 있었습니다. 아, 자, 앞으로는 어, 앞으로는 더욱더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음, 굿즈 판매를 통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걸로 예, 꼭 이 공약을 에, 지키도록 어, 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